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오늘은 우리 회원이 시킨 건데요. 추가적으로 부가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자분들이 남자분들이 이런 손으로 들 수 없는 무게의 중량들 100kg에서 700kg 얘기하죠. 얘들이 300kg, 500kg 얘기하죠. 이런 것들을 이제 들고 원하는 이동 위치에 가서 다시 내려놓는 그런 위치인데, 차에 상차하거나, 차에 상차는 또 어려워 보이더라고요. 근데 하더라고요. 물어보더라고. 이렇게 해서 뺑글뺑글 돌면서, 구루마에 실렸으니까 뺑글뺑글 돌면서 평평한 이런 농수산물 시장 바닥들, 공장 바닥들에 가겠죠. 그래서 전동으로, 원래 손으로 막 실어야 되잖아요. 그런 게 아니라 전동으로 한 요 정도 높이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들고 원하는 위치에 가서 차에 넣어주거나 아니면 어디 위치에 가서 싹 내려놓는다. 간단간단하게 옮길 때 팔레트가, 얘가 지금 팔레트를 봅시다. 팔레트가 밑에 뚫려 있죠. 밑에 뚫려 있는 거여야 됩니다. 밑에 뚫려 있지 않으면 됩니다. 낑깁니다. 알기로는 그럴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돼 있고, 왜 뚫려 있는지 그거는 이유는 좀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동작합니다. 해외에도 이제 수출하고 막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일단 치우고요. 이건 뭐 그게 중요한 거. 요걸 봅시다. 이걸 보시게 되면 팔레트 빈 거일 수도 있어요. 빈. 이게 좀 찰랑찰랑 흔들리죠. 아, 원래 무거운 거는 진짜 막 세게 이제 이렇게 가볍게 묶으라고 앞에서 힘을 다해서 밀어야 돼요. 내려놓는 것도 좀 가벼워 보이죠? 아무튼 그런 페이크가 있다. 조심해야 된다. 가벼운 무게들을 옮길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옵션이 있어서 우리 회원이 샀는 게 300kg, 300kg 있거든요. 700kg. 가격이 그러면 이게 제가 이제 보시게 되면 여기 300kg, 500kg, 700kg 있죠. 요거 절반만 보십시오. 물어보니까 중국 애들한테 물어보니까 절반만 봐라. 우리 회원이 500kg 시켰거든요. 이게 720kg면 300kg고 500kg면 200kg, 그 다음 300kg가 한 100kg 정도 이렇게 될 겁니다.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한 절반 정도 보시면 되고요. 사용 가능 능력이. 그래서 300 하시면 700kg을 선택을 해야 된다. 1톤이라고 얘기하는데 너무 좀 과장해서 얘기하는 거고요.
완전 지게차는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 제가 이런 유사한 것들 많이 취급해 보잖아요. 그리고 옵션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얘를 움직일 수 있는 게 있어요. 이 추가 옵션이 있고 조금 움직일 수 있는 거. 그리고 이 봉이 그렇게 열처리가 돼 있다고 그래도 그렇게 강한 건 아닙니다. 보십시오. 이렇게 해서 여기 안에서 움직이는 폭이 있고, 그 다음에 벌려져서 움직이는 폭이 있어요. 그리고 자, 제일 키포인트, 얘가 앵글이나 잔넬, 일반 열처리된 철이 아니라 지게차 기둥처럼 그런 철이 아니라 그냥 일반 잔넬 앵글, 일반 그냥 우리 일반 쇠입니다. 일반 쇠. 우리 그 조립식 집에 있는 기둥 같은 그런 걸로 일반 앵글 잔넬을 잘라서 만든 거예요. 이게 열처리된 포크가 아니에요. 지게차 포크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는 그냥 쇠다 쇠. 40 벌어지면 40, 다물어지면 안쪽 폭, 최대 벌렸을 때 얼마. 이게 지금 조금 더 강한 거니까 사각 파이프가 더 큰 거죠. 그게 톤수가 조금 더 나가는 거, 이거 좀 얇은 거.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야, 이건 무슨 옵션의 차이가 있냐 이러니까 잘못 사면 이거 조정이 안 돼. 조정이 안 돼서 딱 고정이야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좀 벌어질 수 있냐, 수 있냐, 요것도 얼마 폭은 안 되지만 그래도 편이다. 근데 이건 회원이 넣어달라 그러면 넣어줍니다. 보통은 픽스가 많습니다. 벌려져야 되고 다물어질 수 있는. 그 다음 이 바퀴 같은 경우 까만색으로 하든지 우레탄으로 하든지 이런 차이가 있는, 원하는 대로. 그 다음에 상차하는 거 보셨죠? 포트에서 올려서 이렇게 해서 바닥이 진짜 평평하죠. 그런 데서 할 수 있는데 여기서 한 100kg, 200kg 하면 이렇게 좀 폭이 없는 데서 들어가야 됩니다. 길이가 넣을 수 있는 차에 넣을 수 또 뭐 이런 게 사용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이거 과일 창고에서 경매장 이런 데서 팔레트가 있어요. 팔레트. 그래서 근데 이게 계속 부르기 바빠. 그냥 이거 좀 잠깐 치우고 싶어. 와서 이쪽으로 와서 이렇게 잠깐 잠깐 정리했다 또 오면 또 잠깐 잠깐 정리하고 하면 지게차 다 없으니까 안에 경매장 안에 지게차가 다 없으니까 살짝 요거 올려가지고 상차 좀 하고 그런 식으로 사용하는데, 전동으로 돼서 타고 다니기까지는 안에 부담스럽다 그러시는 분들, 배터리가 달려 있고요. 유압 실린더 리프트가 하나 달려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요거 아까 제가 보시죠. 옆으로 늘어지냐 안 늘어지냐. 요거 일단 탈부착 포크 이거는 그냥 잔넬 앵글 일반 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원래 지게차처럼 완전 강한 열처리 돼 있는 건 간이적으로 간이용으로 살살 쓸 때는 좋습니다. 일단 보시면 500W 300kg인데 요거 150W 50kg에서 200kg 보시면 요거 500kg잖아요. 요거는 한 200kg 보시면 여기서 250, 700kg가 이제 300kg 정도 보시면 됩니다. 우리는 500kg 했거든요. 이거 500kg 들려면 부들부들 거려서 잘 못 듭니다. 들 수는 있겠지만 완전 바들바들거리고 그렇습니다. 여기 있는 리프트 높이 차 여기 안에 안폭 인사이드 80 나온다. 80, 87이 아니라 80 나옵니다. 옵션 1, 2, 3이 있는데 그래서 인양 높이는 사이즈를 맨 위에다가 다시 한번 그렇습니다. 700까지. 보통 잘 모르 사용하고요. 그리고 이게 중요한 점이 또 있죠. 중요한 점이 어떤 그 이런 팔레트들 있죠. 팔레트가 하단에 뚫려 있어야 돼요. 이런 팔레트들은 사용이 가능하고 얘기하잖아요. 자, 이렇게 우리가 보통으로 쓰는 막혀 있는 팔레트, 이거는 사용이 불가능하다. 왜냐, 왠 줄 아시면 여기 있는 폭이 이제 작으니까 이게 빨이 이렇게 얘들은 잔넬로 만들었어요. 여기 이제 두꺼운 거지. 여기 들어가면 이제 낑기니까 뺄 때 안 빠지니까 쓰지 마라. 하단이 개방된 거는 가능하다. 그런 사람들만 가져가 써라. 그런 느낌으로
Inside my own world of make-believe. Kids screaming in their cradles, profanities. I see the world through ice covered in ink and bleach.
많은 사람들이
Cross out the world, heard my cries and watched me weep.
가져가서
I love everything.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 My heart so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요런 또 후기가 있어요. 보면 후기에다 보면
Hush.
후기들이 많이 후기도 요새 다 돈 받고 적어주니까 후기를 못 믿어. 후기가 다 돈 받고 나오는 거니까. 이 쿠팡에서 뭐 물건 사잖아요. 그냥 돈 주고 50개 정도는 가짜 후기를 단답니다. 그래서 AS가 잘 되니 뭐 어쩌니 저쩌니 후기를 많이.
Take my surrender for
요거는 저희는 회사의 구매자입니다. 그런 거는 첫 번째에서 한 6번째 사진까지는 후기 작업했다고 보시면 돼요. 공장에서 사고 지인이 사주고 후기를 좋게 적고 뭐 이런 식입니다. 대부분 물건들이. 저는 후기 작업을 절대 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귀찮아서.
Their cradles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물건이 돼 있고요. 제가 봤을 때 여기 또 이제 일체형 리프트 유압 실린더가 올라가서 하는데 이게 그렇게 세진 않아요. 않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
I love everything. Fire spreading
바닥에 이제 깔고 이렇게 가니까 여기 바퀴가 좀 비실비실하죠.
It's to breathe, alright.
그 탄이지만 그래도 굴러는 가니까 땅바닥에서 지지하는 건 그래서 지지. 잔넬 보십시오. 잔넬이 그렇게 영상보다는 그렇게 실질적으로 그렇게 완강한 그런 건 그냥 내가 차에다가 실을 때 빠지니까 이걸로 가서 그냥 좀 꽂아서 싣겠다 이러신 분들이 가져가시면 되는 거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I wanna taste content, hold your breath and feel the tension. Devil's behind redemption, honesty gate to hell.
이렇게 돼 있네요. 사람들 그렇게 돼 있고
I wanna taste consumption.
220kg까지 나를 수 있다 그러는데 그건 거짓말입니다.
The children sing along.
그냥 쟤들도 저도 지게차를 1톤이라 그래가지고 아랫게 저번 작년에 하나 샀는데 1톤은 그냥 450kg 정도 올리더라고요. 다 믿으면 안 됩니다. 올라가면 그런 식으로 올라가겠지만 너무 안 좋게 얘기하는 것보다는 또 이렇게
Lately, yeah, just kicking up daisies. Got one too many quarters in my pockets. Count 'em like the four-leaf clovers in my locket. Untied laces, yeah. Just tripping on daydreams. Got dirty little lullabies playing on repeat. Might as well just ride around the nursery and count sheep.
Over the edge, feel like I'm floating through the air. The pain I felt is paid for, all is said and done. Oh, I am restricted, Fixed upon the web, I need to kick the habit that my mind is breathing in. Break out, I've got to see. Spent all my life holding all of it closely. I played it innocent, a feel of discontent. I'm finally facing it all, fearless.
무게를 답니다. 소형, 중형, 대형에서 50kg 나오면 kg당 1,400원 정도, 50kg 정도 나오면 8만원, 9만원, 그다음 100kg 나오면 14만원, 200kg 나오면 2만원. 제가 봤을 때 이거 한 150kg에서 200kg 정도 되니까 한 10몇만 원 나오겠네요. 그리고 국내 배송비는 편에 들어오면 경동택배에 실려서 차풀로 가면 대전까지 뭐 8에서 10만원, 10만원, 뭐 제주도 여수까지 뭐 요렇게 나오고, 포터에 실어가면 20, 포터에 실어가지는 않고 한 7, 8만원 선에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당진아재였습니다. 전동 수동 리프트, 창고나 간이 창고. 이거 배터리 있죠, 배터리. 배터리 몇 볼트야? 48볼트잖아요. 다른 용도로, 자전거 용도로 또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48볼트 15A짜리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커넥터 연결해서 자전거용으로 써도 됩니다. 48볼트 배터리만 들어오면 돼요. 당진아재였습니다. 적인 사진.